자, 그 다음에 이제 비주거시설 아홉 개 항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점수는 십오 점입니다. 자, 전기실 똑같습니다. 침수 방지, 그 다음에 공급의 안정성, 그 다음에 이제 전원 설비, 그 따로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예비 변압기 구성, 그 다음에 이제 자유배선 공간 확보, 이제 이피에스 공간 면적 확보 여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주거하고 다르게 비주거 같은 경우는 증설이 빈번할 수가 있어요. 증설과 변경이 어, 실질적으로 비주거 같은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업무시설이라든가 근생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건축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제 어차피 이제 연면적이 굉장히 커야 되니까 어, 업무시설 같은 경우가 될 거고, 이제 뭐 그 굉장히 큰 아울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경이 많아요. 그리고 증설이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따른 자유배선 공간 확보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서지 보호 설비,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뭐 엘에이, 에스에이뿐만 아니라 에스피디까지 포함하는 개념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고주파 보호 설비, 이제 비선형 부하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컴퓨터라든가 이런 부하가요. 그래서 이제 고주파 보호 설비의 이제 적용 수준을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소방안전 설비, 그 다음에 피뢰, 그 다음에 전력 사용량 계측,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명 제어 설비, 이렇게 해서 평가의 항목들이 이제 쭉 나와 있습니다. 아홉 개 항목, 이제 점수는 십오 점 동일합니다.